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산림기술사 공부 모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울기에 대한 공부를 한번 총망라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126회에서 나온 문제입니다. 이건 출제관들이 이제 기울기가 우리 사방사업, 임도사업에서 기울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법면의 기울기 우리가 현장에 가서 얘기합니다. 법면 기울기가 너무 급하지 않아? 법면 기울기가 완화인데, 완경사인데 왜 이렇게 중구조물을 집어넣어서 예산을 갖다가 낭비하지? 뭐 이런 얘기들을 현장에서 많이 합니다. 법면의 기울기가 급한데 구조물을 너무 안 집어넣은 거 아니야? 저거 장마철에 흘러내리지 않겠어? 또는 붕괴되지 않겠어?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법면의 기울기에 대해서 126회에서는 출제관들이 다각적인 그런 지식을 갖고 있는지 테스트를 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무슨 얘기냐? 임도의 설계 기준에서 절성토 사면 기울기, 요거 하나를 또 냈고요. 사방사업 설계 시공 기준에서 비탈면 기울기 기준, 요걸 또 두 번째로 냈고요. 복구설계서 승인 기준 별도로 있죠. 복구설계서 승인 기준에서 산지전용 일시사용일 경우에 비탈면의 기울기 기준, 이렇게 세 가지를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이게 왜 답안지 쓰기 힘드냐면요. 수치가 있습니다. 수치를 갖다가 아사무사해서 우리같이 감리하는 사람들이, 설계하는 사람들이 현장에 나가서 봐도 저게 어떻게 임도에서, 작업 임도에서 절토 사면 기울기가 1대 1.2로 했어? 1대 1.7이야? 한번 도면 좀 보지? 김대리? 뭐 이러면서 이제 현장 대리인하고 이제 도면을 보고 절토 사면 기울기 갖다가 제대로 했는지, 기울기 완화시켜야 되는데 완화 안 시키고 너무 기울기를 급하게 했는지 이제 도면을 보죠. 그런데 이런 기울기라는 것이 임도 설계 기준의 기울기 또는 사방사업 설계 기준 기울기, 복구설계서 승인 기준의 기울기 수치를 외우기가 쉽습니다. 저 같은 감리도 못 외워요. 도면을 봐야 알죠. 솔직한 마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다 외워야 되는 것입니다. 수치를. 그래서 한번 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126회 논술입니다. 문제. 산림관리 기반시설의 설계 및 시설 기준에서 임도의 설계 기준의 절성토 경사면 기울기 기준과 1번입니다. 사방사업의 설계 시공 기준에서 비탈면의 기울기 기준 2번. 세 번째, 복구설계서 승인 기준에서 산지 전용 산지 일시 사용의 경우 비탈면 기울기의 기준. <clears throat> 설명하시오. 큰 아이템 1번. 임도의 설계 기준의 절성토 사면, 경사면, 기울기 기준. 1. 절토 경사면의 기울기 기준. 구분, 기울기, 비고 이렇게 칸을 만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5칸을 만들어 줘 갖고 암석지의 경암은 1대 0.3에서 0.8, 연암은 1대 0.5에서 1.2. 요 수치를 외워야 됩니다. 이 수치를 안 쓰게 되면 점수가 안 나옵니다. 다 경험에 의한 것이니까요. 수치를 달달 외워야 됩니다. 어떤 자기만의 연상법을 쓰던 어떻게든지 외워야 됩니다. 토사 지역에서는 1대 0.8에서 1대 5다. 이건 채점관들이 요 기울기 수치를 가지고 하기 때문에 요 기울기를 그대로 쓴 사람들은 점수 주고 못 쓴 사람들은, 잘못 쓴 사람들은 점수 안 주니까 어떻게든지 나만의 연상법으로 외워야 됩니다. 토사 지역은 절토면의 높이에 따라 소단을 설치한다. 반드시 비고란 써줘야 되죠. 소단을 설치한다. 그리고 토질 및 용수 등 지역 여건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절토사면에 대한 안정성 보강이 확보될 수 있도록 기울기를 설정한다. 토질 및 용수의 지역 여건을 종합적으로 고려한다. 이런 것은 당구 표시하든지 동글뱅이에서 써주게 되면 점수를 유리하게 받습니다. 두 번째, 성토 경사면 기울기 기준. 위에는 1번은 절토 경사면이었죠. 밑에 2번은 성토 경사면의 기울기 기준입니다. 동글뱅이 성토한 경사면의 기울기는 1대 1.2 내지 2.0의 범위 안에서 기울기를 둔다. 자, 다만 성토 너비가 1m 이하이고, 성토의 너비입니다. 1m 이하이고 지역 여건상 부득이한 경우에는 기울기를 조정할 수 있다. 성토사면 너비가 좁은 경우에는, 부득이한 경우에는 기울기를 원칙에 나와 있는 기울기, 즉 1대 1.2 내지 2.0인데 이거에 맞지 않게 기울기를 조정할 수 있다 이겁니다. 현장 여건에 따라서 성역지가 있거나 토사가 있거나 마사토가 있거나 용출수가 있거나 이런 거에 따라서 기울기를 조정할 수 있다 이겁니다. 원만하게. 단지 수치는 외워서 답안을 써줘야 되지만은 기울기를 조정할 수 있다 이겁니다. 성토사면의 길이가 5m 이내로 한다. 성토사면의 길이는 5m 이내로 하고 다만 5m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성토사면의 보호를 위하여 옹벽, 석축 등의 구조물을 설치한다. 5m 이내로 하는데 5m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옹벽, 애룡 옹벽, 개변 옹벽, 이런 원형 돌망태, 석축, 산돌 쌓기 등의 야면 쌓기 이런 구조물을 설치한다. 이런 것을 써주게 되면 점수를 획득하게 하는 데 유리합니다. 큰 2번 사방사업의 설계 시공 기준에서 비탈면 기준. 이제 두 번째죠. 첫 번째는 임도가 끝났고 두 번째는 사방사업에서 비탈면의 기준입니다. 자, 이렇게 양식을 그려줘야 됩니다. 이런 건 달달 외우십시오. 언제든지 용어도 나올 수 있는 것이니까요. 논술 아니고. 용어에서 사방사업의 설계 기준, 비탈면 기울기 이렇게 기준 나올 수 있으니까. 자, 구분, 절토, 토사지역과 암지역. 토사지역은 1대 1.0에서 1대 1.5, 암지역은 1대 0.3에서 1.2, 성토사면은 1대 1.0에서 2.0 이렇게 기울기를 둔다. 소단 설치는 토사지역에서는 절토고 3 내지 5m 간격으로 50cm 이상의 소단을 설치한다. 암지역은 절토사면에 대한 안정성을 고려하여 소단을 설치한다. 1대 1.0에서 2.0 지역은 성토고 3 내지 5m 간격으로 폭 50cm 내지 1m의 소단을 설치한다. 그렇게 이렇게 양식을 써주고요. 그림처럼 1 이렇게 한 다음에 절토사면 토사지역의 비탈면 기울기, 이건 제가 그린 것입니다. 토사지역 절토사면 한 다음에 이렇게 그림을 비탈면 기울기 1대 1.0에서 1.5 해주고 소단도 50cm 이렇게 그리고 3m 5m, 3 내지 5m마다 하나씩 소단을 설치한다. 소단의 폭은 5cm를 한다. 그림을 그려주게 되면 채점관들한테 눈에 띄어서 가독성이 있기 때문에 점수를 높이 받는데 상당히 유리합니다. 밑에 절토사면 암지역의 비탈면 기울기는 이렇게 암사면이 있고 소단을 설치하고 비탈면 기울기는 1대 0.3에서 1대 1.2, 그리고 절토사면 암지역의 비탈면 기울기 밑에 이렇게 견치도를 그려주고 횡단도를 그려주고 설명을 해주게 되면 점수 받는데 상당히 유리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성토사면 비탈면의 기울기입니다. 성토사면 비탈면의 기울기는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십시오. 3m에서 소단을 가다 50cm에서 1m 폭으로 그려주고 성토사면에 또 5m이다 그러면 비탈면 기울기는 1대 1.0에서 1대 2.0이다. 성토사면은 좀 완만하죠, 기울기가. 왜? 토사가 붙어가 뜬 것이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기울기를 완만하게 둬야지 여름철 집중호우 시 토사 성토면으로 파고 들어간 용출수가 붕괴, 중력을 못 이겨서 붕괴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탈면 기울기를 1대 1.0에서 1대 2.0으로 완화하게 두는 것입니다. 우리 감리를 하시는 분들은 현장에서 임도 성토사면, 특히 사토장 같은 경우에 토사가 많이 갖다 붙는 지역, 성토하는 지역에 성토사면 소단의 폭은 제대로 됐는지, 5cm 1m 폭을 갖다가 여유있게 뒀는지, 소단의 성토사면의 길이는 3m에 하나 했는지 5m에 하나씩 했는지, 아니면 비탈면 기울기는 여유있게 1대 1.0에서 1대 2.0까지 두었는지를 다 재보고 설계도서를 꺼내봐서 현장 대리인하고 검토해 봐야 되고, 또 공무원들이 공사감독관 나오게 되면 모르는 직원도 있을 수 있으면 아, 여긴 성토사면인데 여기는 사토장입니다. 넓기 때문에 토사 붕괴, 여름철 집중호우 시 붕괴 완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울기를 완화시켰습니다. 그래갖고 확인시켜주고, 그래서 그런 것을 습관화해야 되겠습니다. 자, 큰 3번 세 번째 물어본 겁니다.
복구설계서 승인 기준에서 산지 전용 일시사용의 경우 비탈면의 기울기 기준을 각각 설명하시오. 1. 비탈면의 수직 높이는 15m 이하여야 한다. 15m를 초과하면 안 되는 것이죠. 이런 키워드 수치는 반드시 써줘야 됩니다. 복구설계서에서의 비탈면 기울기는 수직 높이 15m 이하여야 한다. 다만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첫 번째, 다른 법령에서 비탈면의 높이를 정하고 있는 경우. 두 번째, 계단식 산지 전용, 산지 일시 사용 <clears throat> 가로열고 가능한 기존의 지형을 유지하기 위하여 산지의 경사면을 따라 계단을 조성하고 산지 전용, 산지 일시 사용하고 하는 것을 말한다. 인 경우에는 괜찮다. 이 경우 다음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한다. 가. 계단의 수직 높이가 각각 15m 이하일 것. 15m 또 나오죠. 반드시 써줘야 됩니다. 나. 계단에 조성되는 사업부지의 너비, 소단의 너비는 제외한다. 자, 계단의 긴변을 기준으로 직각으로 계단의 너비를 재었을 때 15m 이상이 되는 뒷부분의 길이가 계단의 긴변 길이의 100분의 90 이상일 것. 이 법규에 나오는 것입니다. 이런 수치는 써줘야 돼요. 100분의 90 이상일 것. 그리고 예시도를 그려주십시오. 왼쪽에 너비 15m 이상, 밑에 너비 15m, 오른쪽에 계단의 긴변, 그리고 계단의 너비 15m 이상, 너비 15m, 오른쪽에 15m 이상인 부분, 이런 그림을 예시도를 그려주고요. 두 번째, 경암인 경우의 기울기는 1대 0.5 이하일 것. 풍암인 경우의 기울기는 1대 0.8 이하일 것. 4. 토사인 경우의 기울기는 1대 1.5 이하일 것. 5. 성토지의 자갈, 토층인 경우의 기울기는 1대 1.0 이하일 것. 계단의 산지 전용인 경우의 기울기는 토질과 관계없이 1대 1.4 이하일 것. 이렇게 수치를 갖다가 경암에는 몇 프로, 몇 대 몇, 풍암에는 몇 대 몇, 토사는 몇 대 몇, 성토지는 몇 대 몇, 계단일 때는 몇 대 몇, 이런 식으로 수치를 달달 외워야 돼요. 1대 0.5, 1대 0.8, 1대 1.5, 1대 1.0, 1대 1.4 이렇게 다 외워야 됩니다. 4번 결론을 내줘야 되겠죠. 토목사업장에서의 비탈면의 기울기는 사업 완료 후 붕괴, 미끄러짐의 방지를 위하여 기울기와 소단의 개수와 폭을 기준에 알맞게 시공해야 함. 이렇게 결론을 해서 4장짜리 논술 답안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4장짜리 논술 답안만 달달 외워도 벌써 임도의 기울기, 그죠? 사방의 기울기, 복구 설계서의 기울기 세 가지의 테마에 따라서 기울기를 외우니까 시험 문제를 하게 되면 기울기에 대해서 징크스가 있던 분들은 쉽게 답안을 작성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기울기 나온다고 스트레스 받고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요, <clears throat> 힘들다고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요 임도의 기울기, 사방의 기울기, 복구 설계서의 기울기를 수치를 외워서 답안을 작성하게 되면 점수 받는 데 상당히 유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울기 세 가지에 대해서 126회의 논술에 나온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